저희 주식회사 레이노는 젊은 필터라는 필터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이 필터 브랜드인 젊은 필터는 아파트나 건물에 들어가는 환기장치에 있는 필터를 제작하고 납품하는 브랜드입니다. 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레이노 대표 정항용입니다. 저희가 이 필터 업종에 들어가게 된 이유는 많은 분들이 자기 본인들 아파트에 설치된 전열교환기나 환기 시스템의 존재 유무 자체도 잘 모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젊은 필터에서는 그런 분들에게 다양한 정보도 알려주고 집에 있는 전열교환기의 관리 방법이나 설치가 돼 있다는 정보들을 제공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전열교환기 내부에 보면 또 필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원래는 이제 외부 공기를 내부에 유입시킬 때 벌레나 큰 먼지 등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기존의 필터가 장착이 많이 되어 있었는데 초미세먼지가 화두가 되면서 필터의 등급들을 이제 고객분들이 직접 따지기도 시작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그 전열교환기 내부에 들어가는 필터를 H13 등급의 헤파 필터로 제작해서 이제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그 제품 개발을 할 때는 H13 등급의 헤파 필터로 그 0.3 마이크로미터의 초미세먼지를 99.95% 여과하는 게 이제 헤파 필터인데, 그만큼 필터가 촘촘하다 보니까 그 바람의 투과율이 조금 줄어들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 헤파 필터의 투과율을 조금 더 높이는 데 좀 중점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저희 추측상 한 5% 정도, 전체 입주민들의 5% 정도만 그 전열교환기의 존재 유무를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열교환기 시장이 점점 더 알려지고 그들에게 정보가 제공되면서 매출 부분은 크게 증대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. 저희가 고객이랑 직접 대면을 하고 주문 제작을 하는 시스템으로 그들의 의견을 좀 들어주고 고객들한테 좀 더 좋은 제품을 이제 다 좋은 제품으로 다가갈 수 있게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저희 필터 업체의 제품은 아파트 말고도 다른 공공기관이나 학교, 그리고 유치원, 병원 같은 곳, 그리고 군부대에도 납품이 많이 되었고요. 그리고 한 4년 전쯤에 제가 이제 개인 사업자로 처음 필터업에 뛰어들었을 때보다 한창 초미세먼지가 대두되고 화제가 되기 시작하면서 한 2년 전 법인 설립과 동시에 거의 매출 10배, 20배 가까이 거의 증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네, 저희는 그 제품이 완성되고 아무래도 고객의 건강과 가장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완성된 제품을 2차, 3차까지 걸쳐서 제품 확인 절차를 거쳐서 출고를 하게 됩니다. 그냥 기본적인 사이즈들부터 필터에 오염은 없는지까지 다 확인을 해서 고객에게 전달되는 만큼 좀 완벽한 필터를 고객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때, 지금은 뭐 더 심해졌지만 그때 이제 화두되고 뉴스에도 가장 많이 나오던 내용들이 이제 미세먼지, 그 중에서도 바람과 관련 있는 초미세먼지들에 대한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던 편이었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환경 쪽에 접할 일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. 그때를 이제 기회 삼아서 많은 정보들을 알고 생각보다 이 내용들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 내용을 좀 전달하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. H13등급의 헤파 필터, 그 중에서 제대로 만들어진 필터는 절대로 지금 가격이 저렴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고객들이 좀 더 덜 부담스럽게 제품을 구매하고 장착하고 실제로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양산에 있어서 단가를 낮추는 부분을 최대한 고려를 많이 하고 있고요. 꼭 전열교환기 필터뿐만 아니라 그 일상에 많이 사용되는 그 공기청정기나 차량용 에도 이제 헤파 필터가 꼭 접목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저희 주식회사 레이노의 목표입니다.